ASK 자동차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럭셔리 세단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바로 그 차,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오 재규어 엑스제이를 소개합니다. 전기차 시대에 재규어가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지 궁금하셨다면 이 영상 절대 스킵하지 마세요. 디자인, 성능, 가격, 그리고 저희 솔직한 의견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일단 첫인상부터가 남다릅니다. 이천이십오 엑스제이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에요. 재규어의 전동화 플래그십 모델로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외관은 군더더기 없이 매끈하고 미래지향적입니다. 도어 손잡이는 플러시 타입으로 숨겨져 있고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날카롭고 강렬해요. 전면부는 그릴이 없어진 대신 전기차다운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길고 낮아서 고급 세단 특유의 위엄이 느껴집니다. 성능도 무시할 수 없죠. 이 차는 듀얼 모터, 즉 앞뒤에 모터가 장착되어 있고 총 출력은 약 사백팔십 마력입니다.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초 초반이면 도달해요. 그리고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약 육백사십 킬로미터 수준이라 도심 주행이든 장거리든 걱정 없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건 그냥 프리미엄이 아니라 미래입니다. 대형 곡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중앙에 떠 있고 친환경 소재로 마감된 시트와 내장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지속가능성까지 고려했어요. 피비 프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이고 뒷좌석엔 각각 독립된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레그룸도 리무진급입니다. 안전 기능은 정말 첨단이에요. 차선 유지 어시스트, 사각지대 감지, 긴급 자동 제동, 그리고 완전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죠. 여기에 에이아이 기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있어서 운전자의 상태나 습관을 학습해 차 설정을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정말 신기해요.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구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고 고성능 확장 모델은 일억 이천만 원을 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벤츠 이큐에스, 비엠더블유 아이 세븐, 루시드 에어 같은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꽤 합리적인 포지셔닝이에요. 결론. 이건 단순히 새로운 엑스제이가 아닙니다. 재규어가 전기차 시대를 향해 다시 태어났다는 선언이에요. 곧 실제 주행 리뷰도 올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ASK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